안녕하세요 여러분, 베일드입니다. 아, 이제 오늘부터 제가 또 새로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계속 브이로그 요즘 자주 올렸잖아요. 근데 브이로그 영상 올리면서 그 안에 이제 막 제가 언박싱 하는 거랑 그 뭘 샀는지 소개해드리는 걸 많이 찍었는데, 앞으로는 그 컨텐츠를 따로 이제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너무 구매하는 것도 많고 뭐 좋아하는 것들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맨날 브이로그에 똑같이 나오는 형식이라서 아예 그냥 언박싱, 주간 뭐 언박싱 이런 거를 이제 기획을 해서 매달 아니면 매주 이런 식으로 좀 소개하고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들은 그간 택배가 왔던 것들을 되게 중간중간 많이 찍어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리뷰해보면서 언박싱 하는 거 소개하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구매한 거 아니더라도 선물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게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 본격적으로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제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요. 먼저 의류부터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다시피 요거는 어, 위아래로 셋업이에요. 약간 베이지보다 조금 짙은 그런 다크 베이지 느낌인데 제가 실물로 봤던 것보다는 사실 좀 어둡더라고요. 제가 또 이런 색깔의 블레이저는 없어서 너무 좋은 걸 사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그냥 막 아무데나 입으려고 좀 저렴한 가격에 두 개 한 십이만 원이었나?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게 쓰리턱으로 된 이제 팬츠인데 와이드로 떨어지는 실루엣입니다. 브랜드가 있는 제품은 아닙니다. 그냥 또 인터넷 서칭하다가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그리고 같은 데서 산 건데 아직 뜯지 않았어요. 이거랑 이거는요, 두 개가 같은 제품이고 컬러만 달라요. 어, sweatpants인데 이제 좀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는 기모가 없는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어, 제가 이거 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무릎에 약간 pintuck 디테일이 있어서 구매를 했는데 하나만 열어서 보, 한번 볼게요. 이렇게 무릎단에 이렇게 접히는 pintuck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조금 재밌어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밴딩으로 조거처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제가 요즘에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에 자꾸 좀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다음 옆에 있는 거는 다크 카키 느낌의 레더 자켓이에요. 어, 제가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컬러들의 아이템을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또 이런 특별한 색깔의 레더를 구매했고요. 이 검은 단추가 이렇게 똥똥똥 있는 게 조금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 왠지 이쁠 것 같아요. 딱 봐도 안 입어봐도 착용샷 느낌이 어떨지 이쁠 것 같은데, 어, 옷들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먼저 소개를 하고 마지막에 한 번씩 착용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거는 중국 브랜드입니다. 알렉시아 산드라라는 중국 브랜드고요. 컬러감 자체가 뭔가 아기자기하면서 조금 화려하죠? 이런 프린팅 자체가 평소 볼 수 없는 그런 느낌인데, 제가 또 이런 뭔가 낙서 아니면은 그림 이런 거 들어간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맨투맨이고요. 요거는 반팔, 그리고 이거는 자켓입니다. 스웨이드 자켓이에요. 자켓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자켓인데요. 어, 왠지 이런 거 못 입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너무 유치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좀 깜찍한 아이템들이랑 같이 매치를 하면 좀 귀엽거든요. 제가 뭔가 이런 거랑 생각해서 또 구매한 바지가 있는데 아직 열어보진 않았지만, 그래서 저는 이런 느낌의 어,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독특하잖아요, 그쵸? 너무 흔한 옷들은 저는 좀 싫더라고요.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다음은 자라에서 주문한 옷인데요. 자라는 제가 지난번에 이제 세일할 때 구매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최근에 자라 매장을 갔다가 너무 예쁜 옷을 발견해서 사이즈가 없는 바람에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또 위험한 게 인터넷으로 사다 보면 또 생각지도 못한 아이템을 사게 된다는 게 또 문제인 것 같아요. 짜잔! 방금 <laughs> 보여드렸던 그런 스웨이드 자켓에 이번엔 다홍 색깔 버전이에요. 이게 파랑 색깔도 있었는데 엄청 진한 코발트 색깔의 파랑이었는데 그걸 살까 이런 다홍을 살까 고민했는데 친구가 봄 웜 톤이니까 이거를 사라고 추천해서 이 자켓을 샀고요. 봄에 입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제가 너무너무 사고 싶었던 게 바로 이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거를 사고 싶어서 인터넷에서 주문했는데 이거 살려다가 뭐 아까 이것도 사고, 그리고 옆에 있는 청 이것도 사고, 이것도 자라에서 산 거예요. 근데 요거는 포장이 왜 이렇게 뜯어져 있냐면 아까 제가 사이즈가 없어서 못 샀다 그랬잖아요. 그날 이제 매장에서 사온 겁니다. 요거는 라임 색깔의 요 티셔츠는 이만 오천 원인가?
이만 오천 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왜 샀냐면 그냥 일회용으로 한번 사진 찍거나 어, 어떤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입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했고요. 뒤에 있는 거는 청자켓입니다. 여기 이 브로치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가지고 있는 아더에러 제품을 옆에다가 달아줬는데 한번 입고 나갔다 왔었어요, 최근에. 요거 가격은 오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데님으로 된 그런 코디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어서 좀 이제 저렴한 청자켓을 구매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자라에서 구매를 했는데, 음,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핏도 괜찮고 가성비가 좋은 자켓이라고 생각해요. 다음은 jw Anderson 제품입니다. 요거는 룩북에서 이미 먼저 소개를 했던 것 같아요. 갤러리아 jw Anderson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엑스라지 사이즈, 이게 삼십삼만 원이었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약간 아노락 느낌 나는 옷인데 이 얼굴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집업 디테일이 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최근에 샤이니 민호님께서 착용한 거를 봤어요. 아, 그래서 역시 내가 안목이 조금 있구나, <laughs> 예쁜 걸 샀구나, 이런 생각이 좀 뿌듯한 네, 옷이에요. 이번에도 저번 룩북에서 소개시켰던 브랜드예요. 더 뮤지엄 비지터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최근에 또 season off 세일을 해가지고 광크를 해서 또 구매를 한 제품이고요. 와우, 이거 에코백인데 제가 에코백을 잘 안 매지만 그래도 여름에 매려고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너무 스몰 스몰한데요. 프린팅 자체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게 음... 그리고 이거는 바지예요. 아까 이제 스웨이드 소재로 된 그 자켓들하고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한 게 바로 이 바지거든요. 이 텍스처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기와는 다르게 또 디테일이 있습니다. 이 바지가 어떤 디테일이 있냐면요, 이 짜자잔, 귀엽죠? <laughs> 이 뒷주머니랑 이제 앞면의 그 연결 사이에 이런 귀여운 자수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누가 딱 봤을 때 어, 저 바지 뭐야? 하고 약간 쳐다볼 수 있는? 그래서 또 제가 구매를 했죠. 저는 이렇게 깨알같이 포인트들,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옷들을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요거는 반팔 셔츠입니다. 뭔가 이게 스프레이로 낙서한 것 같은 요런 느낌 정말 귀엽고 유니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도 위아래로 같이 입던 간에 뭐 반팔 반바지 입어도 너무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세일할 때 또 알뜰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옷인데 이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선물 받은 제품이에요. 이거는 유니클로랑 질샌더랑 콜라보한 셔츠예요. 두 개를 선물 받았습니다. 자, 두 개 중에서 똑같은 제품인데 컬러만 달라서 하나만 뜯어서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흰 셔츠예요. 되게 박시하고 오버핏으로 나온 흰 셔츠인데 이 셔츠도 디테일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카라 뒤에 이렇게 hidden, hidden 버클로 돼 있어서 깔끔하게 요거를 딱 붙이고 싶을 때 이렇게 티 안 내고 이렇게 숨기면서 단정하게 옷을 입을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다 히든, 이 단추들이 다 히든으로 숨어 있어요, 옷 안쪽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십자가 포인트 옷에 쭈루루. 깔끔하게 옷을 입을 때 안에 이너로 입기에 너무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짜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청과 관련된 컨텐츠를 준비한다고 했잖아요. 청자켓을 구매를 했습니다. 멀리서 날라온 제품이에요. 국내에 사이즈가 없어서 구할 수가 없었는데, 자, jw Anderson 인디고 데님 자켓입니다. 제가 이거 바지를 가지고 있어요. 청바지를. 그래서 가지고 있는 청바지랑 딱 세트로 셋업이 되는 위에 자켓이거든요. 너무 예쁘다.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즘에 자꾸 이런 진청, 흑청 이런 데 좀 빠진 것 같아요. 데님은 봐도 봐도 너무 좋아요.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등판에 jw Anderson 로고가 스티치로 이렇게 박혀져 있어요. 뒤에서 봤을 때가 진짜 예쁜 제품 중에 하나고, 또 이런 가죽 라벨이 참 마음에 들어요.
요거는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한 숏팬츠 반바지입니다. 금속이 옷에 달려 있어가지고 조금 힙해요. 네. 일부러 이렇게 통이 넓은 것도 저 좋아하거든요. 딱 아예 붙는 것보다는. 그리고 이게 메쉬 소재라서 여기 안에 비쳐요. 여기다가 멋진 거를 넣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멋진 게 뭔지 모르겠지만. 다음은 인스턴트 펑크에서 온 아주 큰 박스입니다. 진짜 커요. 저번 영상에서 민트로 골랐었죠? 민트 위아래. 그리고 요거는 점프수트. 그리고 얘는 트렌치코트입니다. 어, 두 개 색깔 차이가 좀 확연히 보이네요. 착샷을 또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류는 대충 소개를 다 한 것 같고요. 이번에는 향수입니다. 향수. 제가 또 향수 엄청 향 덕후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거는 어, 제가 데일리로 자주 쓰는 향수 중에 하나였는데 다 써가지고 재구매한 제품이에요.
메종 마르지엘라 향수 중에 Sunday Morning 제품입니다. 이게 엄청 조그매요. 제 손보다 작으니까 이게 삼십 밀리리터라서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자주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금방 닳더라고요. 저는 이 메종 마르지엘라 패키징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띠 둘러져 있는 것도 예쁘고 이 붙여져 있는 라벨도 되게 감성적이에요. 어, 이 Sunday Morning 향수는 어떤 느낌이냐면 포근하면서 새 침구에서 날 것 같은 그런 기분 좋은 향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향수 디자인 느낌도 뭔가 깨끗하고 퓨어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파우더 하면서 음, 일요일날 뭔가 새 침대에서 날 것 같은 그런 냄새입니다. 사이즈가 삼십 밀리리터라서 어, 이게 여행할 때 가지고 다니기도 좋은 향수 중에 하나예요. 지금부터는 신발 타임. 먼저 조던. 짜잔! 요거는, 어, 공홈에서 샀던 것 같아요. 네, 나이키 공홈에서 Hyper Royal Mid. 사실 이런 색깔 엄해가지고 많이 못 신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또 여름에 뭐 검은 바지랑 만약에 파란 색깔이 들어간 뭐 티셔츠랑 약간 매치를 해서 입으면은 저는 충분히 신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또 요즘에 제가 나이키 신발에 또 와장창 빠져버려가지고 맨날 이제 뭐 어떤 제품이 나오는지 소식을 받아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제 왔어요. 가장 최근에 도착한 신발인데 짜잔! 진짜 예쁘죠? 반짝반짝 하는 거 보이세요? 약간 광택감이 들어가 있는 로우 신발인데 운 좋게 진짜 열 시 땡 선착순 오픈하자마자 정말 처음으로 성공해서 구매한 제품 중에 하나예요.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진짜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나이키인데요. 요거는 해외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짜잔, 보여드릴게요. 바로. 짜잔! 대박. 진짜 다시 봐도 너무 예쁘다. 네, 여러분 이거는 포스예요. 에어포스 원인데 이제 코코넛 밀크라 그래가지고 국내에서는 지금 출시가 안 된 해외 사이트를 통해서 사이즈가 있는 곳을 찾아서 이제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했는데 삼 일인가 엄청 빨리 왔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게 women's 사이즈로만 나오는데 해외 같은 경우에는 우먼 사이즈여도 막 이백팔십, 이백구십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이 따뜻한 색감이 베이지가 들어가 있고 여기가 약간 스웨이드예요. 그래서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때 타거나 이런 관리는 조금 이제 주의해야 되겠지만 이런 스웨이드 느낌이 있는 포스라서 포인트로 신기에 너무 좋을 것 같은 신발입니다. 이번에는 제이디 매장에서 산 컨버스입니다. 마지막 남은 세일 특가를 제가 오프라인에서 집어왔어요. 근데 이게 찢어졌더라고. 짠!
이게 가죽 느낌의 브라운, 베이지가 섞여 있는 컨버스 하이입니다. 예쁘죠? 오만 원에 사왔어요. 반값에. 마지막 한쪽 남은 거 세일하길래, 컨버스는 색깔별로 가지고 있으면 언제든 매치해서 신기가 너무 좋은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뒤에서 보면 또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신발 사이즈가 제가 원래 신던 거보다 크게 샀어요. 어쩔 수 없이 사이즈를 선택할 수 없어서 조금 왕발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좀 뭐 스트리트한 느낌으로는 크게 많이 신으니까. 다음은 이제 가방인데요. 이건 이우가마카라스라는 브랜드, 이제 국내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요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제 컨텐츠 촬영을 위해서 이쪽에서 저한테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도 한번 제품이 너무 예뻐서 언박싱을 한번 꼭 하고 싶었어요. 아, 메시지가 있네. 승주님 안녕하세요. 제품 잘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지금 처음 열어봤거든요. 짜자잔. 짜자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요거는 어, 제가 평상시에도 잘 멜 수 있을 것 같고, 룩북을 찍거나 이제 한번 같이 코디를 해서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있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백팩이에요, 백팩. 네, 전체적으로 딱 깔끔한 쉐입의 백팩입니다. 이런 백팩은 그냥 하나 있으면은 진짜 어디에나 주구장창 다 어울리게 매치해서 멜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것도 왜 눈여겨봤냐면 바로 요, 요거 때문에. 앞에서 이제 가방을 이렇게 딱 맸을 때 이게 엄청 눈에 들어오고 예쁘더라고요. 이런 사소한 디테일을 이렇게 신경 쓰는 게 참 한 번씩 더 눈여겨보게 하는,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다음은 액세서리인데요. 이거는 다니엘 웰링턴에서 왔습니다. 짜잔. 아이고, 약간 로즈 골드 색깔의 팔찌인데요. 제가 이런 팔찌 없었는데 이제 실버 액세서리를 많이 하긴 하는데 로즈를 착용할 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짜잔. 제가 그 메탈 시계랑 가죽 시계는 있어도 또 마찬가지로 이런 로즈 골드 색깔의 약간 금색은 없었는데 너무너무 잘 됐어요. 이것도 잘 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지금부터는 좀 자잘구리한 것들이에요. 어, 지금 이거 화장품이 섞여 있는데, 어, 여기 이렇게 비닐 뽀기로 되어 있는 거는 디오메르라는 브랜드에서 선물로 주신 제품이고요. 아직 사용을 안 해봐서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어요. 나중에 사용해보고 한번 얘기를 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dr jart 바이옴 라인이랑 이거는 한번 써보라고 보내주신 시카페어 제품이에요. 제가 이 바이옴 워터크림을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를 쟁여두고 쓰는 편인데 진짜 이거는 제 구독자분들께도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몇 통째 비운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dr jart 진짜 좋아합니다. 아, 그리고 이건요, 메모리폼 손목 보호대. 아, 제가 요즘에 진짜 너무 열일해가지고 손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항상 이제 컴퓨터 앞에 앉아서 편집하고 이러다 보니까 터널 증후군 같은 게 원래부터 있었는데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손목이 진짜 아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꼭 필수로 이런 거 구매했습니다. 컴퓨터 많이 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손목 보호대 패드 꼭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다 가고 있는데요. 선물 받은 제품입니다. 오프화이트랑 아모레랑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짠! 보시면은 오프화이트 마스크가 이쪽에 들어가 있고, 네, 이 밑에는 네, 화장품이에요. 화장품. 이건 시트 마스크, 마스크팩인 것 같고, 립밤에 쿠션. 아니 이렇게 멋있고 쿨한 거를 아까워서 어떻게 쓰지? 오, 여기에도 오프라고 써있네. 멋지다. 네, 언박싱은 진짜 이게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아미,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아미에서 온 제품인데요. 어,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전 세계에 각 나라에 한두 명씩 하는 어떤 그런 아미 프로젝트 중에서 제가 한국 대표로 함께하게 되었어요. 짝짝짝짝. 이천이십일 년 에프더블유 이번 시즌 패션쇼부터 이렇게 exclusive 아이템을 선물 받게 됐습니다. 진짜 옷을 너무 좋아하고 평상시에 애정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였는데 이거를 받을 수 있다는 게 진짜 너무 큰 영광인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열어봤었어가지고 그때 너무 흥분해가지고 보시면은 저한테 이렇게 친필 손편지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몽슈 승주한 특별한 invitation 초대장이 들어있습니다. 짠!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약간 퍼즐 같은 거더라고요. 열어보니까 안에 이런 구슬, 이거 뭐라고 하죠 옛날에? 특별한 아미의 로고가 그려져 있는 invitation에는 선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밑에는요, 밑에는 예상하셨겠지만 옷들이 몇 개 들어있어요. 짜잔!
짠! 어, 너무 예뻐! 이렇게 니트가 들어있고, 짜잔! 약간 하얀 색깔 로고에 초록 니트. 이거는 셔츠였던 것 같아요, 셔츠. 짜잔. 이렇게 아미랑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 말만 해도 벌써부터 너무너무 설레네요. 그러면 언박싱은 대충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고요. 앞에 보여드렸던 거 간단하게 몇 개만 좀 입어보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처음 보여드렸던 베이지 색깔의 블레이저 셋업을 입어봤습니다. 사이즈를 너무 잘 시켰어요. 지금 제 신체 사이즈랑 너무 딱 잘 맞아요. 보통 바지 같은 거 저 벨트를 많이 하는데 지금 이게 벨트 할 필요 없이 너무 잘 맞아서 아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이게 따로따로 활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같이 입었을 때는 좀 더 뭔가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아까 가방 하나 매볼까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우가마카라스 크로스백을 같이 한번 매치해봤습니다. 따로 끈 조절을 안 했거든요. 저는 가방이 앞에 보이는 것보다 이거는 좀 이렇게 뒤쪽에 있는 게 더 멋스러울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착용을 한번 해봤는데, 이런 포멀한 룩에도 이런 가방이 또 은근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가죽이다 보니까 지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음은요, 어, 위에 자켓만 한번 갈아입어 봤어요. 그냥 바지 똑같이 입고 있고 자라에서 구매했던 청자켓입니다. 이렇게 브로치 하나 달아주면은 옷에 포인트도 되고 이 옷이 약간 그 브랜드가 되는 그런 효과도 있어서 저는 이런 액세서리를 좀 많이 옷에도 활용을 하는 편인데요. 저는 이거 라지 사이즈를 입었습니다. 가격 대비 너무 괜찮네요. 다시 보니까. 이 색깔 자체가 촌스러운 이런 청색깔이 아니에요, 전혀. 다음 입은 옷은 유니클로 질샌더 콜라보 셔츠입니다. 약간 얇아서 안에가 살짝 비치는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오히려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 약간 밑에 단추 다 안 잠그니까 이렇게 펄럭펄럭한 느낌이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무심한 데 손 딱 집어넣고 이렇게 좀 오버사이즈로 입고 다니면 약간 멋 아닌 멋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깔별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배바지를 넣어 입어도 괜찮죠? 음. 이 옷이 부분 부분 디테일이 엄청 많아요. 진짜 숨은 디테일을 찾는 재미가 있네요, 이 옷이. 네, 이 옷이 제가 매장에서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인터넷에서 구매한 자라 옷인데요. 예쁘지 않아요? 이 카라 배색이 너무 예쁘고 청록색 느낌이에요. 청록색이랑 초록색깔이 살짝 믹스된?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이것만 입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카키 색깔 레더 자켓을 입어봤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거랑 실제로 이렇게 착용하니까 느낌이 많이 다르죠? 크롭한 기장이에요. 여기까지 허리 라인까지 올라오는 크롭한 기장의 레더 자켓이고, 아, 입으니까 약간 이 인조적인 가죽 냄새가 너무 심해요. 이거 냄새는 좀 빼야 될 것 같아. 바지는 아까 그 핀턱 포인트가 있던 sweat 팬츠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새로 산 신발까지 신으면은 그냥 이제 가볍게 이렇게 입고 다니기 좋은 거죠. 확실히 길 가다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색깔은 아닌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티셔츠랑 바지를 입었습니다. 티셔츠는 아까 이거 중국에서 왔던 옷 제품이고요. 실제로 또 이제 입어보니까 너무 예쁘다. 이것도 그림이 귀엽죠? 소. 소 안녕? 그리고 바지는 아까 옆에 포인트가 있던 더 뮤지엄 비지터 제품입니다. 에코백도 아까 제가 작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름에 이렇게 딱 화이트 룩으로 신발하고 샌들 같은 거 딱 신고 이렇게 딱 룰루랄라 나가면 딱 좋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럼 이번에 아까 자켓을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 위에 이제 스웨이드 자켓까지 입어봤습니다. 지금 프린팅이 프린팅이라 너무 지금 산만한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그냥 감안하고 봐주세요. 어, 근데 그래도 너무 예쁘다. 역시 옷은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보다 착용했을 때 확실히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옷을 또 많이 사고 좋아하다 보니까 대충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딱 제가 원하던 느낌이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품입니다. 옷이 너무 많은데 다 입어볼 순 없어서 주요 몇몇 개만 입어봤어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너는 그냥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이건 인스턴트펑크 데님 트렌치 자켓입니다. 기장감이 꽤 길어요. 제일 큰 사이즈다 보니까 완전 롱코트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밖에 나가면은 시선을 느낄 수 있는 옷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왜냐면 트렌치 자체가 이런 데님 소재로도 많이 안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컬러가 너무 이제 이게 밝은 데님이라서 눈에 많이 띄는 옷입니다. 근데 저는 너무 마음에 들죠, 당연히. 이렇게 펄럭펄럭 하면서 입기에 좋은 그런 느낌이 나는 트렌치 코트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닫았을 때도 예쁘죠? 이제 허리 라인 딱 벨트 묶으면 더 예쁜 것 같아요. 안에 왠지 딱 이렇게 흰 셔츠에다가 넥타이 같은 거 하나 매도 어? 쟤는 트렌치를 좀 저런 걸 입네? 이런 느낌이 날 수 있는 특별한 소재 트렌치 코트입니다. 인펑이 역시 옷을 너무 잘 만들어요. 언박싱하고 옷 입는 거는 요 정도에서 끝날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 이렇게 주기적으로 옷 소개하고 언박싱하는 컨텐츠를 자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